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초인플레이션 시대의 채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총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첫 번째는 채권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는 채권의 특징과 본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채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영어로는 fixed income이라고 부르고요. 채권은 정부, 회사, 공기업, 금융기관 그리고 기타 법인들이 정책 또는 사업을 시행하기 위한 자산을 조성하기 위해서 돈을 빌렸으면 정해진 기한 후 돌려주겠다는 채무증서를 증권화한 것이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권의 특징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자면요. 세 가지로 정리가 가능한데요. 바로 수익성, 안정성, 유동성입니다. 하나, 수익성에 대해서 정리해 보면요. 투자자가 채권을 보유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수익으로는 이자소득과 자본소득이 있는데요. 이자소득은 채권을 보유함으로써 약속된 발행이율만큼 지급받는 이자를 말하고요. 자본소득은 채권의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투자자가 구입한 채권 가격보다 시장 가격이 높을 때 발생하는 수익을 뜻합니다. 두 번째, 안정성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안정성은 자본 손실이 있더라도 채권을 만기까지 보유하게 된다면 부도 위험이 없다고 가정할 때요. 보유하게 된다면 액면가를 상환받을 수 있기에 어느 정도 안정성도 갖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유동성에 대해서 정리해보면요. 채권은 만기일까지 보유해서 확정된 이자와 원금을 받을 수도 있고요. 만기 전에 증권회사 등을 통해서 언제든지 팔아서 현금화할 수도 있습니다. 채권의 본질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또한 세 가지로 정리가 가능한데요. 확정 이자부 증권, 이자 지급 증권, 기한부 증권입니다. 하나, 확정 이자부 증권에서 한번 정리해 보시면 채권은 발생 시에 발행자가 지급해야 할 이자와 원금의 상한 금액이 확정되거나 또는 그 기준이 확정되기에 투자원금에 대한 수익은 금리 수준의 변동에 의한 것 외에는 발행 시에 이미 결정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이자지급 증권입니다. 채권 발행자는 수익 발생 여부와 관계없이요, 이자를 지급해야 하고요. 세 번째, 기한부 증권입니다. 채권은 원리금 상환 기간이 사전에 정해져 있는 기한부 증권이기도 한데요. 다시 말해서 기한부 증권이라는 특성으로 인해서 잔존기간이 투자결정 요소로 중요성을 가지며 실세금리는 일반적으로 경제 상황에 따라 변동하므로 잔존기간의 길고 짧음이 투자 수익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요. 가장 큰 채권의 장점을 정리해보자면 정기적으로 이자를 따박따박 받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특히 채권을 영어로 fixed income, 고정 수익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요. 채권의 이자 지급은 기업이 지급 여부를 결정하는 배당과는 달리 채권 발행자와 보유자 간 법률 계약의 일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채권은 이자 및 원금 지급 방법에 따라서 이표채, 할인채, 복리채, 달리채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요. 참고로 채권의 종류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블로그나 영상을 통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가장 일반적인 이표채, 쿠폰 본드라고 하죠. 이자 표시 채권인데요. 채권의 본체에 이표가, 즉 쿠폰이 붙어 있어서 이를 매 이자 지급일에 제출을 하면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채권으로 국내 대부분의 회사채와 금융채 일부가 여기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결과적으로 이자를 매월, 분기 또는 만기에 정기적으로 수령할 수 있게 됩니다. 즉 만기에 이자가 일시적으로 지급되는 다른 금융상품들과는 다르게요. 채권은 이자를 재투자해 수익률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도 합니다. 채권의 수익률의 매력이 높아지는 시기가 바로 현재와 같은 기준금리 인상 시기인데요. 지금처럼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요, 채권 가격이 하락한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채권 투자를 피해야 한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지만 이는 한 번에 수백억 원씩 채권을 매매하는 기관 투자자에게 해당하는 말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채권 가격이 하락한다는 사실은 바로 채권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사채 투자도 이전보다 매력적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고요. 물론 이자와 만기 때 원금을 이상 없이 받기 위해서는 발행자의 신용등급의 변화에도 주목을 해야 되죠. 다행히 신용평가사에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기업이 얼마나 안정적인지 신용등급으로 평가를 해주고 있는데요. 혹시 부채를 많이 가지고 있거나 업황이 좋지 않은 기업은 낮은 신용등급을 받게 되겠죠. 아래는 한국신용평가에서 발표한 신용등급별 연간 부도율인데요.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triple A부터 C까지 있죠. 투자 등급, 투기 등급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참고로 기업의 신용등급은 triple A, 더블 A, A, triple B, 더블 B, B, 그리고 triple C, 더블 B, 더블 C, 그리고 C로 이렇게 구분하고요. 특히 한국신용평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위의 자료인데요. 보자면 triple A는 영 퍼센트, 더블 A도 영 퍼센트, A도 영 퍼센트, triple B도 영 퍼센트. 이제 부도율이 나오죠. 더블 B부터 나오죠. 더블 B는 이 점 칠팔 퍼센트, 어, 그냥 B는 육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triple A부터 트리, triple B까지는요, 투자 등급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더블 B 이하를 투기 등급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보통 투자 등급의 부도율을 보면 대체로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더라고요. 제가 좀 더 알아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외에도요. 하지만 투기 등급은 부도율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높아짐을 이 점 칠팔, 육 점 이오 이렇게 높아지죠. 높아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부도율이 투자 등급은 영 퍼센트, 투기 등급은 삼 점 육사 퍼센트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땐 영 점 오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신용등급이 낮을수록 받을 수 있는 금리는 높아지기 마련인데요. 하이 리스크 그리고 하이 리턴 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즉 감당해야 하는 위험이 커지면 커질수록 금리가 올라가게 되죠. 다시 말해서 위험이 높을수록 수익률도 높아진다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채권을 투자하실 때 머릿속에 리마인드 하셔야 될 점도 있는데요. 바로 채권을 투자하실 때 핵심은 감당할 수 있는 위험 대비 매력적인 금리를 받을 수 있는 채권에 투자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투자는 무엇이든지 내가 그리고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대한의 수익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 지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채권은 만기가 있어서요. 만약 채권을 만기까지 보유하시면 확정된 이자와 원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채권을 만기 전에 매도하는 경우에는 매매 기준율에 따라서 수익이 줄어들거나 추가로 수익이, 수익을 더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채권을 만기까지 보유하시면 채권 발행 시점에 정해진 이자와 원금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채권에 투자하면 언제 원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가, 기업에서 채권을 발행할 때요, 금리와 만기를 정하기 때문입니다. 즉 수익률은 사는 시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만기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채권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도 얻을 수 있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채권은 채권 원금을 상환하는 계약으로 약속되어 있고요. 만약 A라는 기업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A라는 기업은 회사채와 주식이 있는데요. 회사채는 투자할 때 원금과 이자를 받는 날짜와 금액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주식은 투자할 때 향후 A라는 기업이 배당금은 확실히 줄 수 있는지, 그리고 주식을 매도할 때 주식 가격이 얼마가 될지도 모르는 형국이 되죠. 물론 채권도 금리 등등의 요소에 따라 가격이 변동하게 되지만 상대적으로 이렇게 주식처럼요, 어, 요즘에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죠. 이렇게 극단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A기업이 파산한다고 가정한다면요, 일반 채권 투자자는 다른 투자자에 비해서 우선권을 가지게 되는데요. 변제 순위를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어, 아래와 같고요. 일 순위 일반 채권, 이 순위는 후순위 채권, 삼 순위는 신종자본증권, 그리고 사 순위가 주식입니다. 주식이 가장 낮죠. 정리하자면 변동성이 높은 자산으로 구성된 포트폴리오에서는요, 채권이 변동성을 줄여줄 수 있는 역할로 활용되곤 합니다. 그리고요, 채권을 투자하실 때 또 한 가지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채권도 원금 보장형이 아닙니다. 주식처럼요. 즉 채권은 발행사의 신용등급의 하락 시 원금 손실 발생이 가능하고요. 발행사의 파산과 부도 시 원금의 백 퍼센트 손실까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야 하는 금융상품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오늘 블로그는 여기까지고요. 결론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이번 블로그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현재 기준금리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실정인데요. 지금처럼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채권 가격이 하락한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채권 투자를 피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어, 사람이나 전문가들이 있는데요. 이는 한 번에 수백억 원씩 채권을 매매하는 기관 투자자에게 해당하는 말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우리는 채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공부해서요. 자신, 자신에게 맞는 투자처라고 생각되시면 채권에 대해서도 한번 선입견을 버리고 투자의 한 요소, 한 종목으로 그리고 한 투자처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채권을 투자하실 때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 채권의 투자의 핵심은 감당할 수 있는 위험 대비 매력적인 금리를 받을 수 있는 채권에 투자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왜냐하면 투자는 무엇이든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대한의 수익에 대해서 투자해야 하는 것이 지론입니다. 당연하게 저를 비롯한 누구를 의지하고 믿을 게 아니라 자기 자신만의 공부가 꼭 선행되고 필요합니다. 이것은 주식, 부동산, 채권, 달러 등등 모든 금융투자를 위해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선행되어야 하는 과제이기도 하죠. 두 번째, 변동성이 높은 자산으로 구성된 포트폴리오에서는 채권이 변동성을 줄여주는 역할로 활용되곤 합니다. 세 번째, 채권은 원금 보장형이 아닙니다. 즉, 채권은 발행사의 신용등급 하락 시 원금 손실 발생이 가능하고요. 발행사의 파산 및 부도 시 원금의 백 퍼센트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야 하는 금융상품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과 영상 끝까지 읽어주시, 끝까지 읽어주시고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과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와 영상을 남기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일일 일 블로그 하는 제 블로그에 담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